이제 요런 꼴의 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니네가 조심해야 될 거는 a의 2x 일부러 짝수로 나왔어. 근데 이것을 바꿔서 어차피 a가 양수니까 우리가 지수끼리는 곱하기 나누기 가능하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2로 나누면 a의 x가 5의 2분의 1이야. 그래서 루트 5로 푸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푸는 게 아니야. 그럼 너무 복잡해져. 그러니까 루트가 들어가서. 그래서 절대 이렇게 풀지 말고 이번에는 우리가 이 분수식에서 짝수가 나왔잖아. 분자 분모에다가 똑같은 수를 곱해도 식은 변하지 않아. 그래서 그걸 이용을 해서 여기다가 a의 x를 분자 분모에다가 곱하는 거야. 얘도 똑같아. a의 x를 분자 분모에다 곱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런 꼴은 우리가 조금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곱하게 되면 1번 일단 봐봐. 이렇게 곱하면 밑이 똑같은 지수의 곱셈이니까 x 더하기 x는 2x고 얘는 더하게 되면 x랑 마이너스 x는 사라져. 그래서 1이야. 0승. 얘도 a의 2x 마이너스 1이야. 그럼 훨씬 간단해지지. 그래서 여기다 5 더하기 1은 6이고 5 빼기 1은 4여서 답은 3분의 2. 그러니까 요렇게 푸는 요령을 알아야 돼. 절대 이거 아니야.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 분배를 해주면 a의 2x 이제 보여? 곱하기는 더하기. 얘네들은 더하면 0승 돼서 1이야. 얘는 a의 4x. 얘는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는 a의 마이너스 2x인 거 혹시 알겠어? 곱하게 되면은 지수의 합이니까. 2x는 5야. 5 더하기 1은 6이고. 근데 얘는 a의 4x는 2x의 제곱하고 똑같잖아. 그러니까 5의 제곱인 25고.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띄면 역수야. 그럼 a의 2x분의 1이 돼. 그래서 5분의 1이야. 그리고 통분해 주게 되면은 5분의 5, 125에다 1 더하니까 126하고 얘는 6이야. 근데 약분 되지. 그래서 얘는 5분의 얘는 6, 2, 12, 6, 1은 6, 5분의 21이 답이야. 요건 요렇게 풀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마지막이야. 지수 기본꼴의 마지막. 지수를 변형해서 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이번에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가 27하고 81이 다 3의 거듭제곱이잖아. 그래서 13의 x가 27은 3의 세제곱이고 117의 y가 얘는 3의 4제곱이야. 지수끼리는 어차피 이게 딱 역수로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지수끼리 나눠도 된다 그랬지. 그래서 양변을 x로 나누면 얘는 1이 될 거고 3의 x분의 3. 얘는 y로 나눌 거야. 알겠지? 이렇게 하는 방법이야. 3의 y분의 4. 근데 이제 지수 법칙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 빼기잖아. 하지만 얘네들을 그냥 진짜 빼는 게 아닌 건 알지. 지수 법칙은 지수끼리 빼려면은 나눗셈을 해줘야 돼. 그래서 여기를 여기로 나누고 그 다음에 얘는 밑이 똑같은 지수의 나눗셈은 지수끼리의 뺄셈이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똑같은 모양이 나와. 약분은 해야겠지? 얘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9분의 1이 나와.
요령이 뭐냐면 어차피 3의 거듭제곱에 관련된 게 나와. 근데 9분의 1은 3의 마이너스 2승이야. 이해될까? 3의 제곱의 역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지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그냥이 아니고 9분의 1 쓰면 안 돼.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우리가 찾는 답은 마이너스 2가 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이런 거 혼동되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 해보세요.